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본초바이오의 대표 상품 희귀진세노사이드 프로토파낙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본초바이오는 가족의 행복을 최고의 가치로 추구하며 고객 만족, 실천, 가치 창조 경영을 통해 행복한 정의를 실현하는 기업입니다. 본초바이오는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 소비자 대상 시상식에서 소비자 친화 브랜드 대상을 수여하였고, 이어 이천이십삼 년에도 대한민국 소비자 신뢰 명품 대상 시상식에서 브랜드 대상을 수여하여 브랜드의 가치를 증명하였습니다. 또한 숙명여자대학교 이에스지 메타버스 발전 연구원과 업무 협약으로 컨설팅이 본격화되어 본초바이오의 발전으로 도래하고 있습니다. 본초바이오는 국내 영업뿐만 아니라 신약 개발에 주력하는 글로벌 기업과 전략적인 제휴관계이며 진세노사이드 기술력을 기반으로 주요 항암제 및 신약 개발 제약회사의 성장세에 발맞추며 동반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소비자 신뢰와 친화의 브랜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세계 유일의 기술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비자들에게 인정받아 짧은 기간에 다양한 기관에서 브랜드 상을 받았습니다.
본초바이오의 대표 상품 프로토파낙스의 주요 키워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핵심 희귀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알지 쓰리, 알에이치 원, 알에이치 투, 에프 투, Compound K, 에이피피디, 에이피피티 등 희귀 진세노사이드 성분을 고함량 담았습니다. 둘째, 특허받은 저분자 희귀 진세노사이드 발효 추출물로 이용률을 최대화하였습니다. 섭취 시 체내 흡수율이 구십팔 퍼센트 이상입니다. 셋째, 섭취하는 식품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독성 실험을 통해 독성이 없는 안전한 제품임을 확인하였습니다. 넷째, 식약처의 엄격한 심사를 거친 해썹 인증 완료 제조시설에서 만들어진 깨끗하고 안전한 제품입니다. 프로토파낙스는 백 퍼센트 인삼발효 추출물 동결건조 분말 제품입니다. 감미료, 보존료, 소포제, 증점제, 합성향료와 같은 합성 첨가물을 넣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잠깐, 혹시 몸에 좋은 인삼 진세노사이드 성분에 대해 정확히 알고 섭취하고 계신가요? 원료, 성분, 함량, 안전성, 흡수력, 기술력까지 모두 따져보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진세노사이드 성분이 건강에 좋다는 걸 알고는 있지만 어떻게 섭취해야 좋은지, 어떤 제품이 좋은 제품인지 모르고 망설이십니다.
건강을 위해서 아무리 비싼 홍삼을 먹어도 딱히 효능이 없는 것 같아요.
몸에 좋다는 compound K, 알지 쓰리, 에프 투와 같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으면 좋겠어요.
요즘 컨디션이 영 좋지 않은데 원료까지 건강한 제품으로 개선하고 싶어요.
믿고 먹을 수 있는 안전하고 최고의 기술로 만들어진 상품을 원해요.
등등 원하는 조건에 맞는 상품을 선택하기 어려우셨을 고민을 본초바이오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건강을 생각하지만 아직도 흔한 홍삼 제품만 찾고 계신가요? 본초바이오의 프로토파낙스는 일반 홍삼 제품과는 다릅니다. Best choice for bio, 본초바이오는 건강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연의 식물에서 답을 찾았습니다. 자연으로부터의 건강한 원료, 건강한 성분으로 프로토파낙스를 만들었습니다. 진세노사이드 성분 백 퍼센트, 인삼발효 추출물 동결건조 분말 프로토파낙스입니다. 바이오 컨버전 특허 기술로 저분자 희귀 진세노사이드 유효 성분 함량이 증가하여 체내 이용률과 흡수율이 우수한 제품입니다. 프로토파낙스는 인삼을 찌고 말려 홍삼을 제조하는 방식이 아닌 인삼 그 자체를 특허 기술로 발효하여 담았습니다. 포인트 특징으로는 첫째, 특허받은 인삼유래 미생물로 백구십여 가지 희귀 사포닌 성분 전환 및 특정 진세노사이드 성분을 선택적으로 생산합니다. 둘째, 성분 전환 시 손실이 없으므로 유효 성분의 함량이 증가됩니다. 셋째, 흡수력이 좋은 저분자 형태로 섭취할 수 있어 체내 흡수율이 구십팔 퍼센트 이상입니다. 넷째, 세계 최고의 기술력으로 제조 공정이 간편하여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저렴한 가격으로 생산하고 공급합니다. 프로토파낙스는 고함량 복합 진세노사이드 성분으로 백구십 가지 이상의 성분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에이피피티, 에이피피디, 알지 쓰리, compound K, 알에이치 투 이외에도 알비 원, 알비 투, 알지 파이브 등 많은 희귀 진세노사이드 성분이 저분자 형태로 존재합니다. 복합 희귀 진세노사이드가 무려 육백육십팔 밀리그램 함유되어 있습니다. 마흔한 가지의 희귀 성분까지도 고함량으로 담았습니다.
이런 알찬 성분을 담을 수 있었던 건 본초바이오만의 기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계 유일의 생체 전환 기술로 인삼의 성분을 증폭시켰습니다. 특허받은 생체 전환 기술의 첫 번째 특징은 발효균주에 의한 생체 전환 기술입니다. 열처리에 의한 구중구포 처리를 하면 벤조피렌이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 구중구포란 인삼을 아홉 번 찌고 말리면서 홍삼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프로토파낙스는 인삼을 찌고 말리는 것이 아닌 미생물로 일정한 온도 조건 하에 생체 전환 및 발효 공정을 거칩니다. 두 번째 특징은 단순한 공정으로 성분의 손실을 최소화합니다. 수삼에서 홍삼, 홍삼에서 흑삼의 과정을 거치는 긴 공정이 아니라 십오 일간 한 번의 발효 공정과 이 일간의 건조 시스템으로 유효 성분의 손실이 없이 성분 함량이 증가합니다. 세 번째 특징은 추출과 발효를 동시에 진행하는 세계 유일의 기술력입니다. 미생물에 의해 유효 성분을 다량 증폭시켜 생체 이용률을 높였습니다. Compound K를 비롯한 알지 쓰리, 알에이치 투, 에이피피디 성분 등 저분자 미세분말을 통해 뛰어난 흡수율을 자랑합니다. 본초바이오만의 미생물 발효 기술은 인삼을 찌거나 말리는 과정이 아닙니다. 특허 미생물은 섭씨 팔십 도씨에서 백이십 도씨까지 초고온에서 생존하면서 진세노사이드의 당 연결고리를 분해합니다. 발효 과정을 거치며 농약 및 대장균, 바이러스 등의 유해 세균을 중화합니다. 미생물에 의해 발효하는 과정으로 미생물에 의해 고분자 사포닌이 저분자 사포닌으로 전환됩니다. 또한 다량의 희귀 진세노사이드 성분 추출과 동시에 발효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미생물 발효 방식은 정식으로 국외 특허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진세노사이드 알지 쓰리 함량이 강화된 인삼 추출물의 제조 방법으로 국내 특허청에도 등록되어 있습니다. 식품이기 때문에 각종 안전성 검사도 진행하였습니다. 기본적인 세균 검사와 더불어 급식 독성, 아급성, 만성 발암성 시험, 유전 독성, 생식 독성 등에 관한 독성 실험을 통해 독성이 없는 안전한 제품임을 확인하였습니다. 프로토파낙스의 고함량 함유된 진세노사이드 성분, 좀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진세노사이드란 인삼에 특수하게 존재하는 배당체라는 의미로 분자의 크기가 큰 형태로 존재하여 체내 흡수율이 낮습니다.
인삼은 사포닌과 진세노사이드 활성 성분으로 다른 약용식물의 약리작용과는 다른 뛰어난 약재입니다. 배당체는 모든 생명체가 에너지를 얻어 생명을 유지하거나 방어하거나 혹은 치유를 위해 만들어지는 물질을 뜻합니다. 진세노사이드는 이 둘의 합성어로 천연 스테로이드 글리코사이드이자 사포닌의 일종으로 약리학적 연구에서 주요 성분으로 지목된 물질입니다. 분자의 크기가 큰 형태로 존재하여 체내 흡수율이 낮은 진세노사이드 성분. 그렇다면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이어지는 자세한 설명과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세노사이드 성분은 분자의 크기에 따라 흡수의 차이가 있습니다. 좌측 그림은 분자의 크기가 큰 고분자 일반 진세노사이드의 흡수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자의 크기가 크면 인삼의 진세노사이드 성분이 몸에 흡수되지 못하고 배출이 됩니다. 반면 우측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분자의 크기가 작은 희귀 진세노사이드는 인삼의 진세노사이드 성분이 체내에 원활히 흡수되는 높은 체내 흡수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삼의 사포닌 성분은 단일 성분이 아니고 분자 구조가 크기 때문에 섭취한다고 해서 바로 인체에 흡수되기 어렵습니다. 대개 일반 진세노사이드를 섭취하게 되면 플라보텔라오리스라는 장내 미생물에 의해 희귀 진세노사이드로 소량 전환되어 흡수되기는 합니다. 여기서 잠깐 인삼의 진세노사이드 성분이 분해되어 몸에서 흡수가 가능한 형태로 바뀐 최종 대사물질을 Compound K라고 합니다. 일반 진세노사이드 성분인 일반적인 인삼과 희귀 진세노사이드 성분인 Compound K의 체내 흡수력 차이를 그려낸 그래프를 보시면 일반적인 인삼은 현저히 낮은 흡수력을 보이고 있지만 Compound K를 함유한 인삼 성분은 월등히 높은 흡수력을 나타냅니다. 성분이 인체에 흡수되려면 장내 미생물에 의해 Compound K로 분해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한국식품영양과학회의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한국인의 삼십칠 점 오 퍼센트는 장내에 사포닌을 분해하는 능력이 없다고 합니다. 또한 한 종합병원 박사의 논문에 따르면 당뇨병 환자의 구십육 퍼센트, 암 환자의 구십이 퍼센트가 사포닌을 분해하는 장내 미생물이 없다고 합니다.
따라서 장내 미생물 여부에 따라 개인별 진세노사이드 흡수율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분자 형태인 희귀 진세노사이드의 형태로 인삼의 성분을 섭취하는 것이 체내 흡수율과 생체 이용률 측면에서 더 효율적입니다. 그렇다면 희귀 진세노사이드에 대해 더욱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희귀 진세노사이드란 인삼을 특수 가공, 발효한 홍삼과 산삼에만 미량 존재하는 성분으로 희귀 진세노사이드는 구조적으로 일반 진세노사이드에 비해 분자의 크기가 팔백 미만으로 작고 비교적 체내에 흡수되기 쉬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지 쓰리, Compound K, 알에이치 투, 에이피피디 등의 성분이 고함량 함유된 희귀 진세노사이드 형태로 섭취해야 생체 이용률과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홍삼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뛰어난 희귀 진세노사이드와 일반 진세노사이드의 특징을 한눈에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진세노사이드는 인삼에 존재하고 희귀 진세노사이드는 인삼을 특수 가공, 발효한 홍삼과 산삼에만 미량 존재합니다. 일반 진세노사이드는 분자의 크기가 큰 고분자 형태이며 희귀 진세노사이드는 분자의 크기가 작은 저분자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진세노사이드는 체내 흡수율이 낮고 희귀 진세노사이드는 체내 흡수율이 높습니다. 일반 진세노사이드는 추출 과정에서 희귀 성분이 손실되지만 희귀 진세노사이드는 유효 성분 함량의 증가로 이용률을 최대화합니다. 따라서 일반 진세노사이드는 흡수율이 낮아 효능을 기대할 수 없는 반면 희귀 진세노사이드는 흡수율이 높아 성분의 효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본초바이오는 이러한 희귀 진세노사이드 성분의 증폭을 위한 독보적인 발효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타업체 제품은 발효, 열처리, 초산, 효소 등의 방법으로 성분 전환을 하는데 이 공정에서의 문제점은 추출 과정에서 희귀 성분이 손실된다는 점입니다. 에이피피디와 Compound K, 에프 투, 알에이치 투 성분은 육십 도씨 이상에서 기타 성분이 많이 손실되고 알에이치 쓰리 성분은 팔십 도씨 이상에서 손실됩니다. 그에 반해 본초바이오 제품은 세계 유일의 미생물에 의한 저분자 진세노사이드 전환 기술로 생체 전환을 하기 때문에 백구십 가지 이상의 희귀 사포닌 성분이 증폭되고 다량으로 추출됩니다. 이는 저분자로 이루어져 체내 흡수율이 구십팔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리고 유효성분 함량 증가로 이용률을 최대화하였습니다.
희귀 진세노사이드 성분을 증폭시키고 선택적 생산을 위해 각 단계별 특허 미생물을 이용하여 발효 공정을 거칩니다. 먼저 인삼에서 성분을 추출합니다. 그 다음 추출한 성분을 특허 미생물로 발효합니다. 그리고 발효 수율 팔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생물 전환을 합니다. 생물 전환 후 성분 유지를 위해 저온에서 동결 건조합니다. 그렇게 최종적으로 체내 흡수율 및 이용률을 최대화한 희귀 진세노사이드 성분이 고함량 함유된 추출물이 생산됩니다. 이러한 본초바이오 프로토파낙스의 기술이 좋은 이유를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특별한 바이오 컨버전스 방식의 희귀 진세노사이드 선택적 생산 방식으로 특허 균주 및 발효 공법 적용을 통해 발효 수율을 팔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생산합니다. 이 성분들은 희귀하고 가치가 있기 때문에 국제적인 시세도 굉장히 높은 가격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보통 분자의 크기가 천 미만인 성분들을 희귀 진세노사이드로 칭하는데 알지 쓰리, 알에이치 투, Compound K, 에이피피디 등 많은 성분들이 이천이십일 년을 기준으로 아주 높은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토파낙스는 희귀 진세노사이드 성분을 고함량 담았음에도 경제적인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홍삼 건강기능식품과 본초바이오 프로토파낙스 제품의 진세노사이드 함량 비교 자료입니다. 대표적인 성분인 알비 원, 알지 원, 알지 쓰리의 함량을 비교한 결과 프로토파낙스 제품은 타 제품 대비 진세노사이드 총 함량이 사 점 칠에서 칠 점 일 배가 높았습니다. 그중 고기능성 진세노사이드 알지 쓰리의 함량은 육 점 육 배에서 열한 배가량 높았습니다. 프로토파낙스는 고기능성 희귀 진세노사이드 성분 함유량을 높인 최고의 효율 상품입니다. 저분자 성분으로 흡수율을 높이고 유효 성분 함량을 증가시켜 체내 이용률까지 증가시켰습니다. 다음은 진세노사이드 성분 안전 섭취 함량입니다. 단위 몸무게별 하루 섭취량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프로토파낙스, 이런 분들께 꼭 추천합니다. 감기나 잔병 치레가 많아 면역력 증진을 위해 고민하시는 분, 피로감이 자주 느껴지는 분, 각종 피부 질환으로 고통받고 계신 분, 혈당 관리를 하고 있거나 해야 하는 혈관 개선이 필요하신 분, 체중 증가로 인해 스트레스 받고 계신 분, 체력 저하로 활기를 찾고 싶으신 분, 깜빡깜빡 기억을 자주 잊어버려 기억력 개선을 원하시는 분.
이외에도 혈행 개선이나 건강관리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꾸준히 섭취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프로토파낙스에 관하여 고객분들이 자주 묻는 질문입니다. 첫째,
프로토파낙스, 믿고 먹어도 되는 안전한 제품인가요?
네. 다른 첨가물 없이 백 퍼센트 인산발효 추출물 동결건조 분말 제품이고 해썹 인증 시설에서 생산한 제품이므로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둘째,
남녀노소 모두 섭취가 가능한가요?
십오 세 미만의 어린이와 부정맥 환자는 섭취할 수 없습니다. 셋째,
다른 건강기능식품과 함께 섭취해도 되나요?
네, 타 건강기능식품과 병행 섭취에도 무방합니다. 넷째,
프로토파낙스 제품은 어떻게 보관해야 하나요?
분말 제품 특성상 반드시 용기 뚜껑을 밀폐하여 직사광선을 피하여 실온에 보관하세요. 어린이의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세요. 다음은 프로토파낙스 섭취 방법입니다. 제품 내 동봉된 오백 밀리그램 스푼으로 일일 일 회 오백 밀리그램 이하 섭취를 권장합니다. 기호에 따라 물 오백 밀리리터에서 이 리터, 요구르트, 요거트 등에 타서 하루 동안 섭취하세요. 주의! 부정맥 환자와 십오 세 이하 어린이는 섭취할 수 없습니다. 프로토파낙스 제품 정보입니다. 주의사항 및 안내사항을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본초바이오 공식 인증 판매처입니다. 본초바이오의 모든 제품은 본사 자사몰과 온라인 공식 판매처를 지정하여 유통하고 있습니다. 정식 유통 경로가 아닌 유사 상품을 주의하시길 바라며 제품에 대한 문제가 발생할 경우 당사에서 책임지지 않으니 유의하시어 공식 판매처를 통한 정품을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본초바이오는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인정한 해썹 시설입니다. 본초바이오의 모든 제품은 위생적이고 청결한 시설에서 생산됩니다. 식약처의 엄격한 품질 검사를 통해 식품안전관리 인증을 받은 시설에서 생산되는 제품입니다.
오랜 시간 다소 어려운 내용이었음에도 끝까지 집중해서 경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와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 프로토파낙스 한번 챙겨보시는 게 어떨까요?